생각하는 게 너무 짧아버리면 사람이 참 가벼워 보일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이번 오 분 레벨업에서는 두 권의 참고서를 바탕으로 생각의 깊이가 깊어 보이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도덕주의 판단 vs 가치 판단. 아무리 착해도 살다 보면 누군가와 갈등해야 하는 상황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얘가 정말 네 여친이야?
왜 부럽냐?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얘 진심으로 좋아해?
아, 당연하지. 뭘 그런 걸 물어보냐?
아니 아무래도 말해줘야 할 것 같아서 얘기하는 건데 나 사실 얘랑 클럽에서 one night 한 적 있는데.
우린 아름답기만 한 동화 속에 사는 게 아니니깐요. 그렇기 때문에
뭐야? 표정이 왜 그래? 혹시 무슨 일 있어?
너 클럽에서 one night 한 적 있어?
뭐라고?
아니, 뒤에서 너 얘기해서 미안한데 친구가 말해주더라고. 근데 정말 사실이야?
응, 사실이야, 예전에.
언제든 갈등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가치관은 저마다 다르니깐요.
근데 그게 왜?
의견이 충돌하는 순간이죠.
아니, 왜 이렇게 당당해? 차라리 거짓말이라도 하지 그래?
내가 거짓말을 왜 해야 돼? 그리고 내가 거짓말하면 믿어줄 용기는 있고? 우리 만나기 한참 전 일이잖아. 근데 뭐가 문제야?
나와 가치관이 다른 상대와 의견이 충돌하는 순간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가 문제냐고? 존나 문제 있는 거지. 이건 누가 봐도 나쁜 거야.
도덕주의 판단으로 이야기합니다. 도덕주의 판단이란 사회가 정해놓은 올바름을 두고 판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도덕주의 판단으로 말다툼을 하면 필연적으로 의미 없는 감정 싸움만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니, 남자친구가 있는데 그런 거면 문제 있지만 솔로면 상관없는 거 아니야?
서로의 기준이 다르거든요. 법적으로 정해져 있지 않기에 적정선이 제각기 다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마다 자신의 도덕적 기준이 맞다 틀리다로 싸우면 결국엔 진흙탕 싸움만 되고 맙니다. 정답이 없으니깐요. 하지만 이와는 반대로
근데 뭐가 문제야?
그래, 뭐 문제 없을지도 모르지. 근데 내 가치관으론 그게 받아들이기가 좀 힘드네.
가치 판단, 즉 도덕적으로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따지는 것이 아닌 오로지 나의 가치관을 기준으로 상대방을 대한다면
그래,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의미 없는 진흙탕 싸움에서 벗어나 서로의 가치관을 인정한 상태에서
그래서 넌 어떻게 하고 싶은데?
좀 더 건설적인 대화를 이어갈 수 있죠. 두 번째, 추측성 공감. 울적해하는 사람의 기분을 단번에 풀어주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이 뭔지 아시나요? 그 방법은 바로
아니 형 병신이야? 그런 여자랑 계속 만난다고?
에이, 그래도 아직 마음이 남아있으신 거면 어쩔 수 없지. 근데 있잖아요. 혹시 좀 더 자세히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응? 아, 아, 어, 어, 그니까
심란한 사람의 기분을 풀어주는 가장 쉬운 방법은
아, 그렇구나. 저도 그 마음 너무 잘 알아요. 너무 공감되네요.
공감, 공감을 해주는 겁니다. 하지만
아, 진짜? 근데 너도 이런 적 있었어?
아니요, 없는데요.
좋지 못한 일을 겪은 상대에게 무턱대고 나는 당신이 어떤 기분인지 안다 라고 공감의 표현을 한다면 상대방은 아니, 너는 내 기분이 어떤지 모를걸? 왜냐하면 너는 내가 아니니까 라며 오히려 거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많이 혼란스러우신가 봐요. 이미 정은 떨어졌지만 미련은 남고.
그래서 모모인가 봐요 라며 상대방의 감정을 추측하여
잘은 모르지만 저였어도 비슷한 기분을 느꼈을 거예요.
잘은 모르지만 나였어도 당신과 비슷한 감정을 느꼈을 거라고 추측성 공감을 해준다면
아, 정말? 그래도 고맙네, 희진이가 이렇게 이해해줘서.
상대방 입장에선 충분히 이해받는 기분이 느껴져 훨씬 위로가 될 테죠.
근데 있잖아요. 이 세상엔 정말 동화 같은 로맨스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게, 근데 절대 그럴 순 없겠지.
그쵸. 절대 그럴 순 없겠죠.
그치, 없겠지.
근데 저희 이래도 되는 거예요? 도덕적으로요.
오 분 안에 레벨업 비치키를 구독하시고 실전 자기개발 버프를 받아가세요.